안녕하세요. 최현정 교수입니다. 미디어 프레젠테이션 활용, 이미지 프레젠테이션 실습 예제, 이제 차트 두 번째, 맨 마지막 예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만들 모양을 우선 보기 위해서 카피를 하나 해오고요. 네, 카피해 오신 거는 이미지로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밑에 앞에 예제랑 비슷하게 차트를 만들고 설명을 그래픽으로 다시 붙였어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글씨로 쓸 거기 때문에 우선 사이즈를 약간 줄여서 약간 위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저희가 이제 차트를 만들어야 되겠죠. 차트에 해당하는 데이터는 이 부분입니다. 네, 복사하셔서 가지고 계시고요. 자, 삽입에 가셔서 차트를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러스트레이션 탭에 가시면 차트라고 있죠? 네, 추가를 해주시고, 저희는 이제 막대형 그래프인데, 네, 묶은, 그러니까 막대형 형태로 할 겁니다. 네, 근데 지금 원형은 아직 조금 이따 고칠 거고요. 지금 기본 모양은 얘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3차원 묶은 세로 막대형을 선택을 해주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네, 차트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차트가 들어가면 이렇게 엑셀이 뜨겠죠? 저희가 방금 복사를 해왔기 때문에 요거를 삭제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표가 네, 붙여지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네, 표가 들어가졌죠? 그래서 총 항목이 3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6월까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영역이 처음 데이터는 아마 이게 4분기까지 있어서 이게 막 칸이 많을 거예요. 여기 모서리를 잡으시고요. 이렇게 올리면 네, 밑에 영역이 사라집니다. 그러면 차트 모양이 아까는 하나씩 뻥뻥 뚫려 있다가 예, 그게 잘 맞아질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엑셀은 닫아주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범례는 따로 이 표는 이제 필요가 없겠네요. 예, 표는 삭제하겠습니다. 삭제하고요. 그 다음에 파워 템플릿 요것도 범례는 필요가 없어요. 네, 지우고요. 그 다음에 차트 제목도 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는 여기 가운데쯤에 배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조금 크기가 작네요. 조금만 줄여주도록 할게요.
자, 이 막대 모양, 3D 막대 모양을 원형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요거를 처음에 차트를 선택을 하고 나서 요 안에 파란 바를 선택을 하면 첫 번째 데이터, 즉 파워 템플릿 데이터가 선택이 될 거예요. 예, 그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면 요게 이름이 아마 계열로 뜰 겁니다. 계열 파워 템플릿 이렇게 나올 텐데요. 서식으로 가시면 돼요. 조금 선택이 어려운 친구들은 차트 디자인에서 서식 탭으로 가시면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계열 아무거나 잡으시고, 네, 계열 서식으로 가면 이렇게 뜹니다. 우리가 이제 그 상자형으로 했는데요. 여기 원통형으로 바꾸는 게 가능하죠. 네, 두 번째 것도 원통형, 세 번째 것도 원통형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그라데이션 효과는 뭐 조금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약간 입체적인 효과가 조금 나니까 네, 그냥 유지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결과에서는 눈금선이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는 0, 10 주 눈금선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눈금선을 한번 조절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서 그 눈금선을 약간 클릭을 하면 오른쪽에 아마 주 눈금선 서식이라고 나올 거예요. 네, 그래서 거기가 현재 약간 너무 흐리니까 네, 채우기로 가셔서 여기가 선이 아마 자동으로 돼 있을 거예요. 요거를 조금만 더 네, 진한 선으로 잡아주시면 네, 조금 더 잘 보이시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보조 눈금선이 필요한 거죠. 네, 보조 눈금선은 잘 못 찾겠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왼쪽 위에 요소를 잡으시면 돼요. 네, 세로값 축에 지금 주 눈금선만 나와 있는데요. 네, 이게 항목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차트 디자인에 가셔서 요소 추가 하신 다음에 네, 눈금선에 가시면 주 가로선 있죠? 네, 보조 가로선이겠죠. 보조 가로선을 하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보조 가로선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여기 클릭하셔서 보조 눈금선 눌러주시면 되고요. 현재 지금 잘 안 보여요. 네, 그래서 자동인데 얘를 조금 더 진한 색깔, 너무 진하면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해주시면 아주 흐리게 보이는데요. 너무 흐린가요? 조금만 세게 할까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이시는 예제와 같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저기 지금 밑면에 또 값이 잡혀 있네요. 밑면 테두리가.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예, 밑면도 색깔을 약간 주시면 이렇게 사각형 모양이 생깁니다. 자, 현재 이 예제는 배경화면이 하늘 그림이에요. 이건 이미지로 삽입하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현재로는요. 그래서 저희가 요 하늘 이미지는 뭐 인터넷에서 다운받아서 하셔도 되는데, 네, 그냥 한번 기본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오른쪽 버튼 클릭하셔서 배경 서식으로 가신 다음에 네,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가셔서 그 다음에 그림의 샘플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그 중에 그나마 하늘색 느낌이 나는 걸 해볼까요? 네, 파랑 박엽지. 예, 요걸로 그냥 하겠습니다. 네, 비슷하니까요. 이렇게 해주시면 좀 잘 보이죠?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저희가 요 그 밑에 있는 요 하늘색 박스를 작업을 해줄 거예요. 자, 하늘색 박스를 작업을 할 건데 이 하늘색 박스는 사각형을 두 개를 붙여서 만드셔도 돼요. 근데 조금 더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입체 사각형을 금방 만드는 방법. 네, 그냥 일반적인 사각형을 그냥 하나 그려주시고요. 하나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네, 입체감을 위해서는 선 없애는 게 좋다고 그랬죠? 네, 오른쪽에 옵션에서 선 없애는 걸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 아주 간단하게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까 했던 거랑 똑같아요. 우선 입체감을 무조건 주세요. 3차원 효과에 가서 입체감을 주시고, 네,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 3차원 회전이 있어요. 얘를 약간 회전을 시키면서 입체감을 주는 거예요, 더. 그러면 여기 뭐 옵션은 많은데 어려우니까 미리 설정에 샘플이 나와요. 약간 이렇게 숙여져 있는 포즈죠? 그러면 원근감에 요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근감 아래. 그러면 이렇게 약간 눕는 느낌이 나죠? 네, 그리고 나서 여기 위에 보면 깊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깊이라는 옵션에 가셔서 숫자를 왕창 주는 거예요. 한 250 정도 줄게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바로 입체 칸이 나타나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시면 돼요? 네, 맨 뒤로, 네, 맨 뒤로 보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거 보내서 이제 위치를 잘 잡아주시면, 네, 요렇게, 네, 세팅이 완료가 됩니다. 이거를 조금 더 깊이 하셔도 돼요. 네, 한 70 정도 줄까요? 80, 예, 이 정도 줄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 이 그 4월, 5월, 6월에 해당하는 게 지금 글씨가 안 보이니까 흰색으로 바꿔주시면 되죠. 네, 그리고 약간만 맑은 고딕으로, 예, 요건 기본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약간만 키워줄게요. 글씨 크기를. 네, 약간 키워주시면 좀 더 잘 보이죠? 네, 그리고 지금 얘는 지금 완전히 검정색, 너무 얇아서 또 안 보이기도 하네요. 네, 완전히 검정색으로 세팅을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얘도 네, 한번 조금 키우겠습니다. 숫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밑에 약간 이렇게 되는 부분은 네, 이거야말로 사다리꼴, 우리 아까 했던 거랑 똑같아요. 네, 사다리꼴 해주시면 돼요. 네, 사다리꼴을 하나 그려주시는데 그림자 효과처럼 해주는 거죠.
네, 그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거의 맞춰주시면 돼요. 맞춰서 크기를 해주시고, 네, 조밀하게 움직이시려면 Alt키 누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적당하게 늘려주신 다음에 네, 그라데이션 넣어주시면 돼요. 네, 그라데이션 넣어서 지금 채우기가 단색인데 그라데이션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지금 회색에서 네, 거의 흰색으로 바뀌는 거죠. 그럼 얘를 지금 흰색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는 아주 옅은 네, 회색 계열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중간은 네, 중간쯤 되는 회색으로 해주시면 되죠. 네, 그러면 되고요. 여기가 조금 더 밝은 것 같네요. 하나 위에 걸로 선택해 줄게요. 네. 그리고 네, 반드시 외곽선 없애자라고 그랬죠? 네, 외곽선 없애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제 배경이 조금 좀 아쉬움은 있네요. 왜냐면 배경이 아래가 하얘야지만 이게 그라데이션 이게 약간 그림자 효과가 나는데 요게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패턴이 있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그냥 배경도 그라데이션으로 채워줄게요. 그러면 배경을 예, 여기 그라데이션 채우기로 오른쪽 버튼 클릭하셔서 배경 서식으로 가셔서 네, 그라데이션 채우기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색깔만 네, 하늘색 계열로 네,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네, 훨씬 더 그림자 같은 느낌이 나죠? 네, 그리고 요거를 조금만 내려줄게요. 네, 내려주고 그 다음에 요거 차트를 제가 조금만 더 요 앞으로 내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내리고 그 다음에 요 파워 템플릿이라는 글자가 밑으로 내려와야 되죠? 네, 그래서 파워 템플릿 따로 밖으로 빼주시고요. 네, 이것도 사이즈 줄일게요. 딱 맞춰서. 그 다음에 플래시 애니형 얘도 잘라서 네, 해주시고 요거 글씨 좀 더 네, 줄여줄게요. 그 다음에 다이어그램 얘도 잘라서 넣어주시고 이렇게 해줄게요. 네, 여기 보니까 패턴이 지금 도형 서식에 있을 것 같죠, 왠지? 네, 아이고 외곽선이 있는 게 없네요. <laughs> 그러면 지금 현재 얘가 초록 계열로 되어 있으니까 네, 그냥 입체감이 있는 네, 요걸로 해주고요. 네, 요걸로 해주고 그 다음에 도형 편집에 가셔서 네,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으로 바꿀게요.
네, 그 다음에 모서리를 완전히 굴려주시면 되고요. 크기가 거의 비슷하네요. 그렇죠? 여기는 이제 세 개가 다 비슷하게 나와 있죠? 그래서 요거는 크기를 통일을 하고요. 그 다음에 윤곽선만 흰색으로 잡아주시고요. 윤곽선의 두께만 조금 두껍게 만들어 줄게요. 네. 그리고 얘는 가운데 정렬을 해주시는 게 안정감이 있겠죠. 그 다음에 약간 위로 올라간 느낌이 난다. 그러면 세로 정렬까지 해주시면 돼요. 저희 또 배웠었죠? 네, 세로 정렬 중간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글씨는 흰색으로 해주시는 게 좋겠네요. 네, 그리고 이때는 좀 팁을 드리면 요 그림자 효과 한번 해주시면 좋아요. 네, 두껍게 해줘도 되는데 따로 조건은 없으니까 네, 뭐 본문은 얇게 돼 있지만 네, 저희는 그냥 두껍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요런 패턴으로 지금 나머지를 다 만들어야 되죠? 네, 두께가 좀 두꺼운 느낌이네요. 두께를 하나만 얇게 할게요. 네, 하나만. 네, 3포인트로 하셔도 되겠네요. 3포인트로 하겠습니다. 자, 하고 요런 패턴으로 나머지도 바꿔야 되니까 네, 간단하게 홈 탭으로 가셔서 네, 더블 클릭하시고 얘도 이렇게 바꿀게요. 네. 자, 그 다음에 네, 둘 다 도형을 바꿔줘야 되니까 네, 도형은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으로 바꾸고 네, 완전히 굴려주는 형태. 네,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으로 바꾸고 완전히 굴려주는 형태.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거를 넓이를 똑같이 만들고 싶으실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 크기를 맞춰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제일 큰 사이즈가 요거겠죠? 플래시 N이요. 이게 글씨가 제일 많으니까 이게 넓이가 5.79예요. 예, 그러면 나머지를 다 선택을 하시고요. 넓이를 그냥 여기다가 5.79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럼 넓이가 다 똑같아져요. 네, 이제 정렬하는 것도 동일하죠? 네, 이렇게 하고 나서 아까 우리 예전에 배웠던 거 맞춤에 가서 네, 위쪽 맞춤 해주시고 나서 그 다음 뭐 하면 돼요? 가로 간격 동일하게 해주시면 정렬이 완료가 돼요. 너무 붙어 있으면 뭐 나중에 좀 띄워주시면 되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각각 색깔만 바꾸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요 막대 그래프랑 같은 색깔 계열로 지금 만든 거죠. 그래서 파란색 계열로 선택을 해주시는데 이게 파란색은 좀 너무 구별이 안 되니까 요걸로. 그 다음에 얘는 네, 주황색 계열, 그 다음에 얘는 그레이 톤, 네, 그레이 계열로 네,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밑에는 요거 그냥 복사해서 붙이시면 되죠. 네, 복사해서 네, 잘라내기 하시는 것도 괜찮겠네요. 잘라내기 하셔서 네, 붙이고 그 다음에 잘라내기 하셔서 네, 좀만 크기를 줄여 놓을게요. 크기가 엄청 작네요. 작고 그 다음에 흰색 글자 자, 이렇게 하시고 네, 그 다음에 네, 두 번째 거 붙여넣기 하시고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돼요? 요거 복붙하시면 되죠. 또 아니 모양 복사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예제까지 복사해서 넣어주시고 그러고 나면 네, 얘는 이제 이 글상자는 이제 필요가 없어졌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 있는 글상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쯤 위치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얘를 지금 모양 복사하셔서 네, 적용하시면 되죠. 네. 아이고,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얘는 위치를 잘 잡으셔서 네, 이렇게 좀 줄여주시고요. 이렇게 세 줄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는 이렇게 해서 얘도 역시 세 줄로 했네요. 그렇죠? 자, 거의 비슷하니까 얘는 우선 삭제하고요. 자, 이게 이 네모를 약간 키울게요. 네, 네모를 약간 양쪽으로 컨트롤 키 누르신 상태에서 하면 좀 넓어져요. 네, 최대한 넓히고요. 예, 그렇게 하면 얘를 좀 띄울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요 아래 것도 아래 그림자 얘도 조금 더 늘려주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좀 팁을 말씀드리면 요렇게 선택하면 화살표로 이동하기가 좀 편해져요. 그 다음에 요쪽 거 잡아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운데 거 그냥 놔두시면 되죠. 자, 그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예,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거 땡 하고 나서 이렇게 너무 밑에가 붙죠? 그러면 여기 위에 얘 커서를 움직이시면 들여쓰기가 돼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들여쓰기가 가능하니까 네, 한 칸씩 조금만 띄고요. 그 다음에 들여쓰기 해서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수정을 하실 수는 있는데요. 네, 이제 저희가 또 여러분들이 또 자체적으로 해보셔야 되니까요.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고요. 뭐 기타 조금 다른 내용들이 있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 네, 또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막 스마트 아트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차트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요런 비주얼한 걸 많이 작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많이 작업을 좀 하셔서 실력을 좀 많이 늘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고 나니까 얘가 흰색이었네요. 글씨가. <laughs> 마지막으로 얘만 수정하겠습니다. 제목이니까 두껍게 해서 그림자 하나 넣어주시면 네, 깔끔하겠죠? 전체적으로 조금만 네, 올리겠습니다. 자, 아주 마음에 드는 네, 디자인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해보시고요. 최대한 비슷하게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잘 작업하시고 네, 과제 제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